굽네 신메뉴 장각구이와 자메이카를 비교하는 엊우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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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맛. 장각구이. 소스 찍어서. 이거 위에 이거 치즈인가? 음, 치즈네. 아, 이게 왜 치즈 뿌려주는 거구나. 괜찮네요. 장각구이. 음, 음, 맛있네. 맛있는데 자메이카 승. 약간 치킨이 좀 슴슴하다고 해야 되나? 좀 슴슴해. 자메이카를 먹고 나서 이거 먹어서 그런가? 좀 더 슴슴한 느낌이야. 여러분, 자메이카 드세요. 자메이카가 더 맛있네요.